안녕. 네, 어, 사실 조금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아리를 소개하는 시간을 짧게나마 가져볼까 합니다. 아리야! 이게 지금 이거 어딜 보고 이리로 봐야지. 아! 어, 이름은 아리고요. 아리의 그 어원은 그 아리랑에서 따왔습니다. 네, 아리랑을 하면은 너무 그 뻔해 보여서, 야, 얼굴이 하나도 안 나? <laughs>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안 건들게. 네, 랑을 빼고 아리로 지었습니다. 어, 특징으로는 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 초록색 눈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이는 다섯 살이 되었고요. 이제 사실 많이 물어보시는 이제 댓글에 보면 많이들 언급하시는 부분들이 이제 꼬리인데, 네, 꼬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 아! 아무튼 꼬리가 짧습니다. <laughs> 무서워서 못 가겠습니다. 꼬리가 짧습니다. 어, 사실 제가 분양받을 때 너무 긴장한 상태로 갔다가 분양받고, 어, 어, <laughs> 야, 네가 무슨 사파리에 사자냐고. 아무튼 네, 그 긴장한 상태로 가서 제가 미처 물어보지도 못하고 확인도 못하고 그냥 무조건 뭐, 뭐, 야, 너 뭐 아크로바틱해? 아무튼 네, 그렇게 받아왔기 때문에 사실 정확한 사안은 저도 알지 못하. <laughs> 너 되게 다이나믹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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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려오지 마! 아! 어, 깜짝이야. 어, 무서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